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수 이무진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자주 생기는 사소한 문제가 있어가지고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괜찮으신가요? 다들 식사는 하셨어요? 저 옆에 뭐 이것저것 있는 것 같던데 못 드세요? 그쵸? 근데 또 페스티벌 자리 지키는 게 다들 중요하다 하시더라고요. 저희 고생하시는 스태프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당황한 저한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죄송하게 생각이 듭니다. 제가 대표해서 사과드릴 테니까 혹시 뭔가 좀 불쾌하셨거나 비난을 퍼붓고 싶으시다면 저 무대 위에 제 밴드한테 하시면 됩니다. 저 무대 위에 제 밴드한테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심심해가지고 아무 말이나 하고 있는데 이것도 생각보다 재밌네요. 그냥 만담이나 할까요? 한 시간 동안 얘기나 하다 끝나면 안 되겠죠. 그쵸? 전 노래하러 왔는데 심지어 돈 받고 노래하러 왔음. 그 맨 인 블랙 다들 아십니까? 빛 막 뭐 찰칵 해가지고 기억 지우는 거 있는 거 아시죠? 아무튼 여러분들 그겁니다. 다시 처음부터 한번 재밌게 놀아봐요. 아시겠죠?